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You must prophesy again about many peoples, nations, languages, and kings.
Surrounding the throne were twenty-four other thrones, and seated on them were twenty-four elders. They were dressed in white and had crowns of gold on their heads.
Καὶ κυκλόθεν τοῦ θρόνου θρόνοι εἴκοσι τέσσαρες, καὶ ἐπὶ τοὺς θρόνους εἴκοσι τέσσαρας πρεσβυτέρους καθημένους, περιβεβλημένους ἐν ἱματίοις λευκοῖς, καὶ ἐπὶ τὰς κεφαλὰς αὐτῶν στεφάνους χρυσοῦς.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요한계시록 강해 다섯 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이십사 장로의 정체와 사역입니다. 사도 요한이 보좌 위에 계신 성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난 다음에 이십사 보좌를 보았고 그 보좌들 위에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아있는 이십사 장로들을 보았습니다. 요한이 본 이십사 장로들은 누구이며 그리고 그들이 하는 사역이 무엇인가를 이 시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로의 모습과 사역을 통해 주님의 성도들에게 계시하는 바가 무엇인지도 계시된 말씀 중심으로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큰 첫 번째로 이십사 장로들의 정체입니다. 이십사 장로에 대한 여러 설이 많습니다. 이상근 목사님 신약주해 계시록 구십삼 페이지와 구십사 페이지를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빅토리우스, 알포드, 웨스 같은 사람들은 이십사 장로들을 구약의 십이 족장과 신약의 십이 사도로 말씀을 했습니다. 월브로드는 어, 공중재림 때 들려 올라갈 교회로 말했으며 플릭이나 스웨러, 바클레이 같은 사람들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전교회 대표로 이십사 장로를 말했습니다.
또 웰하우젠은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제사장의 이십사 반열로 말했고, 어떤 분들은 어, 천상의 제사장인 천사장들로 혹은 천사들로 혹은 또 유대인 교회로 말씀한 분도 계시며, 또 혹은 대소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벵겔 같은 사람은 인류의 가장 뛰어난 인물들, 즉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레멕, 노아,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빌렉, 루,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 이삭, 야곱, 야벳 등으로 말을 했습니다. 모펫은 바벨론의 이십사 장로로 말을 했습니다. 이십사 장로에 대해 소개하면서 참으로 견해들이 다양하구나 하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십사 장로에 대하여 이렇게 보는 관점이 다양하지만 분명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삼위 하나님 이외에 천상계나 지상계의 모든 존재들은 모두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십사 장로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며 보좌 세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역자들입니다. 그리고 이들 장로들의 숫자 이십사 수는 구약 십이 지파, 신약 십이 사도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곧 신구약 전체 성도들의 대표인 것 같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에는 하늘의 새 예루살렘 성의 열두 문 위에는 십이 지파의 이름이 있고 성곽의 열두 기초 속에는 십이 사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이는 새 예루살렘 성의 근본 구성 자체가 신구약을 대표하는 성도들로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십사 장로들을 신구약 성도들의 대표격으로 보여는 주셨지만 이들이 실제 십이 지파와 십이 사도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십사 장로는 영계의 사역자들로서 창조 이전에 이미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열두 사도의 한 사람이 되는 요한이 계시록 사 장 계시를 보면서 이십사 장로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 천국의 이십사 장로들은 신구약 성도들의 대표격이기 때문에 이들의 모습에서 성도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의 입은 흰옷은 성도들이 속죄받은 표시와 성결 그리고 거룩을 상징으로 보여주며 이십사 장로들의 면류관은 성도들의 승리와 상급과 왕권과 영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사 장로의 이십사 보좌는 승리자에게 주시는 왕권의 권세와 심판의 권세와 무한한 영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진실로 구약의 십이 지파와 신약의 십이 사도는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천상계의 이십사 장로와 같이 지상계의 이십사 장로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천상계의 이십사 장로들을 통해 이 땅에 성취될 이십사 보좌와 이십사 장로들을 역사 속에서 우리는 이미 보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주님께서 영광의 보좌에 앉아 이 세상을 심판할 때에 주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 이 세상을 심판하는 거룩한 장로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을 보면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자들이 있는데 이들이 앉는 보좌를 복수들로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유일한 보좌요, 단수의 보좌입니다. 그러나 복수의 보좌들도 있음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천상에는 이십사 장로들이요, 지상계는 십이 지파와 십이 사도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우리들은 미흡하지만 천국의 이십사 장로들이 어떤 존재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이십사 장로들의 지상 장로들이 누군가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지상계의 이십사 장로가 되는 십이 지파와 십이 사도들의 신앙의 모습을 우리들의 모델 케이스로 삼아야 합니다. 천국에서는 이십사 장로들이 성도들의 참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상에서는 십이 지파와 십이 사도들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리는 장로들입니다.
어, 큰 두 번째로 이십사 장로들의 사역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의 사역적 모습은 이십사 장로들이 활동하는 모습을 면밀히 살펴보면 개략적으로나마 이십사 장로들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일 번으로서 보좌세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명을 이십사 장로들은 감당을 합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돌리며 찬양하는 모습은 피조물로서 마땅한 예배의 자세가 분명합니다. 이와 같은 예배의 모습은 이십사 장로만이 아니고 영계세계의 모든 영물들과 그룹들, 천군 천사들 모두가 동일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예배하는 모습은 지상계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릴 예배의 모습을 반영해 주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작은 두 번째로 계시록 오 장 팔 절과 팔 장 삼 절을 보면 순교자들의 기도와 지상계 성도들의 향기로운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사명을 이십사 장로들이 감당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작은 세 번째로 이십사 장로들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지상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릴 행위를 대행하는 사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계시록 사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이십사 장로들이 면류관을 벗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던지며 찬양하는 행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십사 장로들이 자기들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찬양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나의 모든 수고와 충성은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라고 하는 뜻과 내가 받는 상급과 이로 인한 모든 영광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라고 하는 뜻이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던지는 장로들의 행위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 이십사 장로들의 이 행위는 지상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릴 그 행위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장로들을 통하여 이루어짐과 같이 땅에 있는 성도들을 통하여 이루신다는 뜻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계시록 사 장 십일 절에 이십사 장로들이 만물이 주의 뜻대로 창조함을 입고 존재하는 것을 찬양한 것은 성도들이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의 본래 뜻대로 생육, 번성, 충만, 정복, 통치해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어, 성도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만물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 성도의 올바른 행위가 되며 반, 반대로 만물을 주의 뜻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만물의 종이 되고 만다면 그 자체가 죄악이 되고 맙니다. 작은 세 번째로 계시록 사 장 십일 절, 오 장 구 절, 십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십사 장로들은 하나님의 구속 사역이 진행됨을 찬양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구속 역사가 시행됨을 찬양하되 구속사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역사적 순서대로 진행됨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시록 오 장 구 절 십 절에서 주님의 죽으심, 그 다음 피로 백성을 사고, 그 다음 나라와 제사장, 그 다음 땅에서 왕노릇, 이와 같은 말씀으로 아주 구속사적인 순서가 정확하게 말씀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서는 마지막 일곱째 나팔이 불므로, 그 다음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그 다음 죽은 자를 심판, 그 다음 종들에게는 상을 주시고 땅을 망하게 한 자는 멸망한다는 내용으로 아주 구체적이고 조직적인 구속사의 찬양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이십사 장로들의 찬양 속에 구속사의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은 이들이 하늘 세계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알고 있는 자들이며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는 영계의 종들로 철저하게 쓰임받고 있는 역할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이십사 장로들이 구속사를 찬양한 이 구속의 역사를 이루는 실제적인 사역은 주님의 동역자가 되는 성도들이 이 땅에서 감당해야 될 사역입니다. 누구보다도 구속사를 성취하는 거룩한 사역에 충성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작은 네 번째로 어, 이십사 장로들은 하나님의 역사 섭리를 알려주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특별히 요한에게 주님의 거룩한 섭리를 가르쳐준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계시록은 천사를 전달자로 삼아 요한에게 지시하신 계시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장로가 요한에게 두 번이나 계시의 뜻을 가르쳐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가 계시록 오 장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오 장 오 절을 보면 칠인봉수의 인봉을 뗄 자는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이십사 장로는 요한에게 가르쳐 주었고, 두 번째 계시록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게 되면 흰옷 입은 자들의 정체에 대해서 알려주었고, 이들은 큰 환난에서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요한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요한은 이십사 장로의 도움으로 계시를 받으면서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이십사 장로는 계시를 받는 요한에게 돕는 자의 역할을 사명으로 감당했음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도 이십사 장로의 사역처럼 계시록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먼저 깨달은 자로서 알려주고 깨우쳐 줘야 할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모습을 이십사 장로의 모습 가운데 아울러 발견하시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